넌 어떻게 지내는 건지 혹시 나와 같은지 바쁜 일상 속에
바쁜 일상 속에 바쁜 일상 속에
내 생 바쁜 일상
일상 속에
일상 일상 속에
바쁜 할 때 아래쪽 소리가 너무 바쁜이 뭔가 어두워 소리가. 바쁜 일상 속에
바쁜 일상 속
일상 일상 속에
일상 속에
그렇지. 일상 속에
바쁜 일상 바쁜 일상 속에
일상 속 이렇게 진성, 뭔가 진성 느낌. 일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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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에
바쁜 일상 속에
거기서 목이 더 열려야 돼. 그러니까 호흡이 안 돼 있으니까 지금 목이, 목이 안 열리잖아 뒷공간. 일상 속에 질른다는 생각을 해. 질른다는 생각을 하되 일상 듣기 안 좋잖아. 근데 질러도 일상 뒤로 뺀다고 생각하면서 나중에 일상으로 바꾸는 거야.
바, 바쁜 일상 속에
그냥 질러봐 일상 속에. 바쁜 일상 속 질러봐.
아, 바쁜 일상 속에.
그렇지. 그거야. 그거를 뒤로 빼. 그래서 그러니까 너 지금 왜냐면 혀가 이렇게 쫙 이렇게 안 되고 지금 혀가 이렇게 쫙 펴져서 지금 바쁜 일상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. 목이 안 열리니까. 혀가 아랫이빨보다 아래쪽에 있는 것과 이거는 틀려. 그러니까 아랫이빨, 그러니까 혀가 아랫이빨 아래쪽에 우리 옛날에 했던 거 이렇게 힘 빼는 거랑 쫙 펴지는 거랑 틀리다고.
네네네.
쫙 펴지는 건 힘이야. 목을 막는 거로. 너 지금 이렇게 돼가지고 되는 거지. 바쁜 일상 이렇게 막히니까. 자, 그러면 바쁜 일상 속에 이런 식으로 해봐.
아, 아, 바쁜 일상 속에 내 생각 같은 건 하지 않는지
아, 음정. 바쁜 일상 속에 내 생각 같은 건 하진 않는지.
바쁜 일상 속에 내 생각 같은 건 하지 않는지
날만 하나 둘 그냥 불러.
날, 날 만나 사랑했던 걸 후회하진 않는지 끝이라는 게
날만 어 그거 끝이라는 게
아,
게
끝이라는 게 어.
끝이라는 게
그 <clears throat> 아, 끝이라는 게
끝이라는 게
끝이라는 게
그 질러. 끝이라는 게 끝이라는 게 뒤로.
끝이라는 게
개 할 때 뭔가 그냥 질러봐. 그냥.
끝이라는 게 어.
끝이라는 게 이렇게 되잖아. 그럼 듣기 좋게 끝이라는 게 뒤로. 는 게 는에서부터 이미 는 게 이렇게 와야 되는데
그 끝이라는 게
는이 그래서 뭉개지지. 근데 아까 전에 지금 그 이게 지금 삼 옥타브 도샵인데 아까 전에 그 라 할 때부터 뭉개졌었잖아. 그러니까 지금 힘들지. 알겠지?
네.
이게 아마 키가 더 높아질걸? 끝이라는 게
그 끝이라는 게
끝이라는 게
끝이라는 게
끝이라는 게. 그러니까 질러준다는 느낌으로 혀를 이렇게 만들되 혀를 이렇게 만들면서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니까 지금 네가 에 되는 거란 말이야. 그럼 일단 너는 질러야 돼. 그럼 질러면 끝이라는 게 이렇게 되잖아. 그거를 그거를 이제 듣기 좋게 끝이라는 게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거지.
와. 끝이라는 게
끝이라는 게
끝이라는 게
그 힘을 빼.
아.
끝이라는 게.
끝이라는 게
그렇지. 잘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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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
이, 이거요?
어, 잘했어.
<laughs> 이, 이거요?